창 여유 있어.
마지, 마지막 싸움이니까.
최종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쉴드 충전 중.
마지막 싸움이니까. 쟤 나와야 돼, 쟤 나와야 돼. 오른쪽에 먼저 나, 오른쪽에도 먼저, 오른쪽에 나오, 나와야죠.
응.
천천히 나와도 돼.
얘네 지하로 갔나 본데? 뉴캐슬 지하, 뉴캐슬 지하, 뉴캐슬 지하.
천천히, 천천히.
뉴캐슬 오른쪽 지하.
시장. 뒤에서 올라오면 돼.
애들 저기서 계속 싸우고 있어.
우리는 내려가는 거야.
네.
최대한 버티고, 버티고.
어, 독수리 군대 안에 들었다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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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없어지면 오케이. 올라오는 거, 올라오는 거 봐.
망했어. 저놈들이 날 보고 있잖아.
까비.
두 군데, 두 군데.
테르미트를 탐사했다. 치료 중. 장전 중.
네.
어디 애들?
그 방공호 아래, 방공호 아래.
나올 거 아니야?
공격받는 중.
까비.
쉴드 좀 충전할게.
라스트.
올라와요, 올라와요.
깼어.
마지막.
라스트 페파.
안에.
페파, 페파. 그래.
깼어.
나이스.
어느 놈이냐. 넌 피니셔다.
너냐?
뒤에, 뒤에.
너냐고?
적기를 처치했다.
흠. <laughs>
승자가 정해졌습니다.
딱 그,
아, 달달하다. 미쳤죠. 와, 입구에다 던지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바퀴벌레처럼 위로 막 다 기어.
봐봐, 이원이 진짜 저기가 개꿀이야.
일장. 출발.
링이 축소되기 직전입니다.
마지막 링이다.
나와라.
긴장되니까.
다른 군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쉴드 충전 중.
나와.
나와라, 이.
오이.
나온다 여기. 날라야 쟤네.
하나 날랐다.
저 먼저 가운데 갈게요. 어?
네?
네.
빙그레 밀려온다. 어, 내 앞에?
아크스타 투척. 조심해.
계단 천천히 그냥 하지 말자.
옥상, 옥상, 옥상에.
오케이.
와, 씨, 저기로 올라가네.
싸줘. 뉴캐슬 싸줘. 뉴캐슬 싸.
배터리 있어요, 배터리? 배터리 하나.
없어, 없어.
오케이.
배터리 여기, 배터리 여기.
사격 중이다. 적 쉴드를 부쉈어.
그래.
장전 중.
다 나와.
하나 기절.
안쪽 들어갔냐, 크랙?
사이에 생긴 적.
전설, 전설 마무리하고 뭐. 전설 마무리.
발키리. 발키리 거의 크랙.
발키 딸, 딸피, 딸피.
마지막.
밑에 이거 딸피. 나이스.
하나 쓰러뜨려.
어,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쉴드 좀 여기.
레이스 여기? 레이스 여기?
마지막, 그, 이거, 부활.
적 쉴드를 부쉈어.
나이스.
어, 얘구나? 어, 나이스.
야, 이 사면속 챔피언 뭐야?
맛있는데?
맛있다.
아, 그렇구나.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좋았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이야.
어디지?